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 도우미 대구경북아파트입니다. 오늘은 평리뉴타운을 정복해보려고 합니다. 드론 영상 보시면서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평리뉴타운은 대구광역시 서구 평리동 일대에 조성되고 있는 뉴타운입니다. 정식 명칭은 평리재정비 촉진지구입니다. 면적은 68만 9,064제곱미터로 총 1에서 7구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서구의 중심 주거지 기능을 회복하고 서대구 상업단지, 대구 염색 일반 산업단지의 배후 주거지 역할을 강화하며 친환경 주거복지와 문화공원 복지시설 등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 확충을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도로체계와 부합하는 가로망 구상, 이현공원과 서부도서관을 연결하는 녹지축 형성 및 내부공원 조성, 생활권을 고려한 공공서비스 시설의 적정 배치로 현재와 미래의 주거환경 여건에 맞는 도시기능을 회복하고자 합니다. 낙후된 기존 구시가지의 재개발로 새롭게 변모하고 있는 평리뉴타운 합계 8,240세대입니다. 한 구역씩 살펴보죠. 서대구 KTX 역무의 다음 1418세대 2023년 3월 준공, 전용 84 기준 3억 중후반의 실거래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평당가 1천만원 수준이니 굉장히 저렴하다고 하겠습니다. 세대수와 단지 배치가 예쁩니다. 동간 간격이 넓어서 쾌적한 느낌을 줍니다. 서평초등학교 배정입니다. 서대구역 센텀화성파크드림 1404세대 2024년 8월 준공 예정. 화성은 대구에서 인정받는 브랜드죠. 이현공원이 코앞에 있습니다. 공원이 가까이에 있다는 것은 쾌적한 생활환경을 의미합니다. 이현초등학교도 코앞에 있습니다. 아직 준공까지 시간이 꽤 남아있네요. 서대구역 서한이 다음 856세대 2023년 4월 입주 예정. 서한이 다음은 대품아입니다. 대구에 흔치 않은 대품아죠. 폴리텍대학 대구 캠퍼스를 끼고 있습니다. 조망이 좋겠습니다. 역시 이현초등학교가 코앞입니다. 이 정도면 초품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아이들 등하교할 때 잘 가고 잘 오나 볼 수 있습니다. 단지 내에 물놀이터가 있습니다. 올여름 유독 더울 것 같은데 인기 폭발이겠군요. 세련된 도색이 마음에 듭니다. 서대구역 화성파크드림 1594세대 2023년 10월 입주 예정. 동서로 길게 뻗은 7구역은 세대수도 압도적입니다. 도색되고 준공되면 웅장할 것 같습니다. 이현초가 코앞입니다. 서대구역을 기점으로 보면 서대구역 화성파크드림은 거리가 멀지만 달구벌대로를 기점으로 보면 서대구역 화성파크드림이 가장 가깝습니다. 이 4개의 단지는 전용 84 A타입이 4bay 판상형에서 방 4개 구조라 훌륭하다고 하겠습니다. 서대구 영무의 다음은 전용 5구도 4bay 판상형이네요. 가장 큰 타입의 경우 서대구역 영무의 다음이 전용 101, 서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이 전용 99, 서대구역 서한은 전용 99, 서대구역 화성파크드림은 전용 99입니다. 조금 더 대형 평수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조금 남습니다. 서구청의 자료에 의하면 평리 1구역은 11개동 740세대 예정이며 현재 사업 시행계획 인가 상태입니다. 2023년 상반기 관리처분계획 인가 접수 예정이고 한신공영이 짓습니다. 평리 2구역은 15개동 1037세대 예정이며 현재 관리처분 인가 계획 수립 중이고 2023년 상반기에 관리처분계획 인가 접수 예정입니다. 두산과 일성이 짓습니다. 평리 4구역은 16개동 1151세대 예정이며 관리처분 인가에 따른 이주 중이고 2023년 하반기에 착공 예정입니다.
한라 비발디가 짓습니다. 나머지 3개의 구역도 잘 진행되어 예쁘게 지어지기를 기대합니다. 평리뉴타운의 교통을 살펴보면요. 2021년 개통한 서대구역 KTX와 함께 2024년 말 개통 예정인 대구권 광역철도가 겹쳐집니다. 서대구역과의 거리는 꽤 됩니다. 평리뉴타운에서 가장 가까운 영무회당 기준으로 1.4km, 도보 25분이 걸리는데 역세권이라고 부르기에는 민망합니다. 버스를 타면 15분 정도 소요됩니다. 대중교통과 광역철도 환승이 잘 이루어진다면 태평로 원대역에 접근하지 못하는 경우 평리뉴타운 서대구역으로 하향 지원할 수도 있겠습니다. 신천대로 서대구 IC 이용하기에 가깝습니다. 2027년 완공 예정인 서대구역 복합 환승센터 공항철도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순환선이 이쪽으로 진행할 계획이었는데 백지화되어서 아쉽습니다. 역시 삽들 때까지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동쪽으로 서구청, 서부도서관, 서부경찰서가, 서쪽으로 서구 어린이도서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구 어린이도서관은 이미 아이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현재 서구는 대구에서 그렇게 좋지 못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반시설이 낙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공단이 가까이에 있는 것도 주거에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은 분명 아닐 것입니다. 그렇지만 부족한 상권이나 인프라는 사람이 모여 살면 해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신도시 상권이 개발되려면 3년 혹은 그 이상의 시간이 걸리겠죠. 서구에서 8240세대 규모, 지금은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는 외곽지라고 불리지만 가성비와 꽤 괜찮은 맨파워를 갖춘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평당가 1천만원 수준의 가격은 대구시 전체의 지도를 놓고 봐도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오늘은 드론으로 평리뉴타운을 살펴봤습니다. 어떤가요? 평리뉴타운으로 싹 바뀌게 될 서구의 미래가 기대되시나요? 저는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드론으로 보고 싶으신 지역이나 살고 계신 아파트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가서 촬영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구경북아파트는 여러분이 내 집 마련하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분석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